안녕하세요. 하이웨이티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매출처 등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등록해 놓은 매출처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처를 등록해 놓았다면 이제 매출처 관련 차량이 입고가 될 때 매출일지에서 이 차량은 어떤 매출처 차량이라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메인 화면에서 매출일지를 클릭하거나 또는 전체 메뉴, 작업일지, 매출일지 순서로 클릭하여 매출일지에 들어갑니다. 신규를 클릭하여 매출 내역 창을 엽니다. 차량 번호를 입력하고 등록 버튼을 눌러 차량 정보 등록 화면을 띄웁니다. 차량명 및 모델명, 차대번호, 등록일 등 차량 정보를 넣은 다음 소속회사 옆에 있는 영문자 아이라고 써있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매출처 도움 화면이 열리면 검색하여 더블 클릭하거나 매출처명을 클릭한 다음 상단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렇게 여러 차량을 한 매출처로 관리할 경우 매출처별로 매출 조회를 하기에도 편하고 일괄적으로 미수 작업을 할 때도 편리합니다. 이렇게 매출처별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매출 내역 화면에 코드와 소속회사, 즉 매출처 이름이 정확하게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이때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매출 내역 작성 시에는 소속회사를 등록하지 않고 개인 고객으로 한 다음 나중에 고객으로 들어가 소속회사를 입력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 먼저 매출을 작성한 차량들은 해당 소속회사의 매출로 잡히지 않습니다. 다음부터 해당 매출처의 매출로 잡히는 거죠. 때문에 처음부터 매출처를 등록해 관리해야 합니다. 오늘은 등록한 매출처를 활용하는 방법 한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하이웨이티비였습니다.